으씨, 잠깐만. 야, 이거 잘못하면 그냥 그대로 딱 낙사할 뻔했는데? 좋은 놈? 이런 씨. 좀 많이 거지 같다? 오우, 야. 이게 나? 잠깐만. 내가 좀 좋은 무기가 있어가지고 말이야. 너에게 소개시켜줄게. 그 도끼라고 있는데, 이게 맞아? 뒤져. 뒤져. 아, 뒤지잼. 그냥, 아, 죽으라고. 아, 너만 원거리 공격 있냐? 나도 있거든? 얘 또 터지려고 하나보다. 야, 이씨, 이건 진짜 범위가 말이 안 돼. 오, 야, 저 잡혔으면 뒤졌겠다, 저거. 뭔 스킬인지는 몰라도. 하지만 나에겐 에스트가 많이 남아있다고, 이 새끼야. 컷. 준내 어이없네 쭈대. 너무 쉽고 너무 약하고. 이게 일시적 저주가 있으니까 그 망령들이랑 싸워도 될 거고. 아, 여기 맨 처음 왔을 때 진짜. 잠깐.
뭐지?
야이씨. 아, 거기서 점프를 왜 하냐고. 오케이. 안녕, 할배.
Ooh, this is a surprise. I get few visitors, save for ghosts.
근데 할배는 여기서 어떻게 살고 있는 거예요? 네, 할배나 맞나? 저 투구구나.
Impressive. I know exactly what your intentions are.
턱수염이 아니라.
You seek a working to my guidance.
아, 네가 봉인했어?
This is the key to the seal.
이 모든 일의 원흉이 너였구나.
The Lord Someday he was changing the rules. Use this key to break the seal.
아, 4인이 공왕을 봉인한 게 너라고?
Open the floodgates. Oh, and do not forget, the dark wraiths reside in the dark void.
The abyss, but the abyss is witness for all time
아르토리우스.
Artorias traversed the abyss.
아,
If you can find him and learn from him, the abyss may surrender.
그러니까 4인이 공왕을 죽이고 시프를 죽이고. 뭐야, 얘도 아이템 파는구나. 딱히 필요한 건 안 파네. 오케이, 여긴가? 여기다. 오우야. 아, 그럼 이제 길찾기 더 어려워지겠다. 지금까지 걸어왔던 데 물이 다 빠져서 다 이제 다닐 수 있으니까. 여긴 또 얘네, 뭐야. 아, 잡기 당했구나. 야, 잡기도 했지 참. 까먹고 있어. 오, 아, 얘네가 그 위에 아까 만났던 걔네보다 좀 더 강한 게 쟤네. 한 방에 안 뒤진 가지고 말이야. 자, 그러면은 드디어 보스전인가 보구만. 들어가자. 들어가자. 반배 크네 진짜. 저 정도면 대검이 아니라 특대검 아니냐? 시하. 겁나 포동포동 복실복실하게 생겼네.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냐? 올, 피해. 오, 뭐야, 생각보다 데미지 많이 쓴데 얘? 역시 초반부터 잡을 수 있는 보스라 그런가? 응, 원거리 공격. 올, 이걸 점프해서 피한다고? 역시 댕댕이야. 그냥 죽어라 임마. 왜지? 나 은기사 장비는 아예 쓰지도 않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상하네.
Strange. So strange. 쭉, 어? 아니, 저 현은 각인도가 도대체 무슨 일이야? 양잡 강공격을 버틴다고? 대단한 새끼. 아니, 너도 왜, 야, 잡기가 왜 이렇게 많아? 후. 한번 던져볼까, 이걸? 야, 길, 맞아, 여기? 에라이, 씨팔 모르겠다. 너무 어두운데.